반갑습니다. 남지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부동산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 위치가 좋은 시골집입니다. 오늘 주택 안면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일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거주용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괜찮은 주택이라 생각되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토지 면적은 대지 육백팔십일 제곱미터 이백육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축물은 현대식 주택이죠. 백돌 슬라브 주택이 한 동 있고 채목이 예쁜 기와집, 그리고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또 좋은 것은 넓은 텃밭이 기와집 기준으로 좌우 양쪽으로 있습니다. 넉넉한 텃밭 공간이 좌우로 있습니다. 앞마당이 넓어서 깝깝함도 없고 전망도 좋습니다. 진입로를 보겠습니다. 승용차는 편안하게 진입이 가능한 넓은 도로입니다. 가구수가 몇 집 안되는 조용한 시골마을 맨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문이 아주 넓어서 차량 출입이 용이합니다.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집터죠. 대지 면적은 이백육 평이고 건축물은 슬라브 주택, 기와집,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함안 칠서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거리입니다. 먼저 백돌 구조 슬라브 주택을 보겠습니다. 건평은 열일곱 평이고 방 두 칸, 거실, 주방, 욕실, 지붕 위에 옥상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대폭 인하되었다고 말씀드렸죠. 매매 금액은 급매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옥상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옥상 위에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젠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행간 공간이 있으며 왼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젠 건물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한가운데 거실이 있고 방 두 칸, 주방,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우측편에는 방 한 칸 및 욕실이 있고 또 좌측편에는 주방과 방이 있습니다. 건평은 열일곱 평이고 근령은 약 팔 년 정도 되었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들어오면 왼편이죠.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그다지 수리할 것은 없습니다. 상시 거주용도 가능하고 주말용 주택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합니다. 창문이 있어서 음식 요리 냄새 환기도 잘 됩니다. 주방 싱크대도 현 상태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남동향 주택입니다. 햇살이 잘 들어오고 실내가 밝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 공간도 꽤 넉넉합니다. 안쪽에 창이 있죠. 환기도 잘 됩니다. 이젠 창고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스레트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는 약 절반 정도는 휴식 공간, 쉼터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깔끔하게 정돈이 잘 되어 있죠. 또 절반 정도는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텃밭을 한번 보겠습니다. 텃밭이 좌우 양쪽으로 두 곳이나 있습니다. 채목이 예쁜 옛날 기와집 한번 보겠습니다. 방 세 칸, 마루, 재래식 부엌, 아궁이 군불방이 있습니다. 건축물 미등기 가옥대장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아궁이 부엌이 있습니다. 큰 가마솥이 있죠.
기와집이 정말 예쁩니다. 기둥, 서까래, 보, 마루 등 채목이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땅선생이 이 별채 건물이 마음에 쏙 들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조금만 더 수리해 가지고 예쁘게 꾸미면은 정말 참한 기와집입니다. 채목들이 아주 튼튼하고 멋지죠? 마루에 앉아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방문살도 되게 예쁩니다. 아궁이 방입니다. 우측편에 있는 아궁이 방입니다. 서까래나 보 등이 돌출이 되어서 미관상 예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측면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죠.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하고 크기는 비슷합니다. 이 방도 마찬가지로 채목들이 돌출이 되어서 미관상 아주 예쁩니다. 이 방은 출입문이 세 개나 있습니다. 정면, 집 뒤편, 측면, 그리고 부엌 뒤편에 있는 쪽방하고도 같이 이렇게 연결됩니다. 마루와 재래식 부엌이 연결되는 문입니다. 과거의 재래식 부엌입니다. 맨 왼편에 까만 문이 보이죠? 방금 본 재래식 부엌입니다. 현재는 방처럼 꾸며두었습니다. 재래식 부엌에도 기둥, 보, 서까래 등이 돌출이 되었습니다. 천장 한번 볼까요? 거름이 보이죠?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조금 전에 본 마루와 연결되는 문입니다. 부엌하고 마루가 연결이 됩니다. 부엌 뒤편에 있는 작은 쪽방입니다. 방이 세 칸입니다. 이 쪽방도 출입문이 두 개나 있습니다. 각 방마다 채목이 돌출되어서 미관상 보기가 좋습니다. 우물도 있습니다. 모터 등을 연결해 가지고 텃밭에 물을 주기도 좋습니다. 두 번째 텃밭입니다. 넉넉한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배수로 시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텃밭이 좀 더 하고 싶으면 뒤편 산자락에 텃밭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육 평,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